네, 안녕하세요. 에스프로포즈 성형외과 김지욱 원장입니다. 저는 2009년부터 성형의 메카인 한국 서울 강남의 신사역 한복판에서 병원을 개원해서 운영해오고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입니다. 저는 그동안 해외 뉴욕대에 있는 저희 성형외과의 전문의들과 함께 협업을 해왔으며 그동안 오랫동안 제 성형외과 전문의로서의 경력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서 왔습니다. 중국에서는 상하이, 난징, 청두 지역에 저희 병원이 오픈돼 있고요. 작년에는 베트남 호치민에 저희 병원을 오픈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최근에 한류의 열풍이 대단한데요. 이러한 한류의 열풍과 더불어 저 또한 한국 성형미술의 위대함을 세계에 널리 떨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주로 많이 하는 수술은 코수술, 가슴수술, 그리고 항노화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특화된 부분은 재수술인데요. 최근에는 성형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에 이러한 예전에 망친 수술 같은 경우를 많이 복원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부자연스러운 코라든지 또는 구축코 또는 구형구축으로 인한 짝짝이 가슴, 이런 여러 가지 합병증들을 좀 자연스럽고 그리고 이렇게 흔히 말하는 보통의 모습과 똑같이 다시 만들어주는 이러한 재수술들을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병원이 사업적으로 외향적으로 커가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업이 발달할수록 환자 개개인 한 분 한 분한테 진심으로 성심과 노력을 다해서 만족도를 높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100케이스가 훌륭한 케이스가 나와도 10케이스가 나쁜 케이스가 나오는 것보다 10케이스의 나쁜 케이스가 한 개도 안 나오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진실된 마음의 성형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제가 부족한 부분이 있겠지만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해외에 이러한 한국의 우수한 성형 미용 기술을 널리 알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